자, 다음 9가 ZX 평면과 만나서 생기는 원의 넓이는 되어 있습니다. 자, ZX 평면 위에 있는 점들은 모두 Y가 0입니다. 그래서 이 9가 ZX 평면과 만나서 생기는 점들은 얘를 만족시키는 X, Y, Z들 중에서도 Y가 0인 것들을 모아놓은 거, 그게 ZX 평면과 만나서 생기는 원이 될 거다라는 거죠. 자, Z에다가 0 넣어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4x니까 x 마이너스 2의 제곱 만들어내고요. z제곱이랑 마이너스 6z 가지고 z 마이너스 3의 제곱 만들어내요. 7 넘겨버리고요. 여기서 더하기 4가 들어갔고 여기서 더하기 9가 들어갔죠. 그래서 만들어지는 게 6입니다. 자, x-2의 제곱 플러스 y, z-3의 제곱은 6. 다음 원의 방정식이 9와 zx가 만나서 생기는 점들의 만들어낸 점들의 모임, 원의 방정식이다라는 거죠. 그럼 그 원의 넓이는 반지름이 루트 6인 거니까 6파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